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오각형 A, B, C, D, E가 있는데 두 대각선 AC랑 BE가 만난 점 P다 라고 뒀을 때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라고 뒀어요. 자, 얘가 1이거든요. 얘도 1이에요. 근데 요거랑 요거는 사실 합동이거든요. 그 다음에 얘가 36도, 그 다음에 36도, 그 다음에 108도거든요. 그리고 이등변이니까 얘가 36도여가지고 얘가 72도가 돼. 근데 얘도 72도니까 그렇다면 요 삼각형 이등변이겠네? 그럼 길이 우리 구할 수가 있죠, 실제로. 얘가 1이고요. 자, 얘는 x-1이 되고요. 그쵸? 자, 그러면 x 대 1은 1 대 x-1이다 라는 게 나오고요. X제곱 마이너스 x는 1이다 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요걸 만족하는 해는 2분의 1 플마 루트 5인데 길이는 양수여야 되니까 1 플러스 루트 5다라는 걸 볼 수 있죠. 이럴 때 이거의 값을 구해달라는 거지. 자, 그러면요. 자, 요식 같은 경우 이렇게 묶을 수 있죠. 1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묶을 수 있고요. 3차, 4차 같은 경우에는 x제곱을 x세제곱, 여기 x제곱을 묶어준다면 x제곱 마이너스 x, 그 다음에 5차, 6차 같은 경우에는 x4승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x, 7차, 8차 같은 경우에는 x6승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오지. 여기서 이 성질을 이용하면 1, 1, 1, 1 이 되는 거 볼 수 있으니까 얘가 이렇게 되겠죠? 이렇게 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x제곱이라는 이 녀석은 x 플러스 1이죠, 실제로. 그럼 집어넣어주세요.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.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얘를 x 4제곱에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요. 그럼 1 플러스 1 플러스 x 플러스 1 플러스 x 4제곱에다가 얘는 x 플러스 2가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 x 4제곱을 구해줘야 되거든요. 자, 우리 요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양변에 x를 곱해봅시다. 양변에 x 곱해보면 x3승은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되는데 x제곱에 x 플러스 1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2x 플러스 1이다라는 게 나와요. 그런 다음에 또 양변에 x를 곱해준다면은 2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나오는데 얘는 2x 플러스 1 플러스 x가 돼가지고 얘는 3x 플러스 1이다라는 거지. 그렇다면 얘는 3x 플러스 1로 바뀌어요. 그러면 3 플러스 x 플러스에다가 3x 플러스 1에 x 플러스 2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고 얘는 3x제곱 플러스 <clears throat> 요거 2를 해야 되는데 여기 2를 안 곱했네요. 너무 빨리 했다. 여기 2x 플러스 2 플러스 x니까 3x 플러스 2가 나오고요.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. 3x 플러스 2로 바뀌게 되겠죠. 큰일 날 뻔했네. 자, 그러면 얘는 플러스 8x 플러스 4 플러스 3 플러스 x 이렇게 되는 거니까 3x제곱 플러스 9x 플러스 7이 되거든요.
그러면 여기 x제곱은 x 플러스 1이라며. 그럼 3에 x 플러스 1 플러스 9x 플러스 7이 되는 거니까 얘는 12x 플러스 10이 되겠죠. 그럼 여기다가 x는 2분의 1 플러스 루트 5를 대입해줘야지. 그럼 6 플러스 6 루트 5에다가 플러스 10을 하는 거니까 16 플러스 6 루트 5가 되겠죠. 아, 그러면 얘가 요거네. 따라서 22, 1번이 답이네.